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8월 19일 오늘의 장전 브리핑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미증시는 일단 또다시 양봉으로 시장이 마감이 됐습니다. 일단 저번 주에 좀 시장의 반등이 좀 강하게 나왔죠. 미증시뿐만 아니라 국내 시장도 마찬가지로 최근 하락폭에 대해서 일단 대부분의 지수는 일단 대부분의 종목들은 반등이 나왔습니다. 하락되기 전까지는 일단 올라왔다는 것이겠죠. 이제부터는 또다시 중요한 순간인데, 일단 시장은 이번 주에 있을 22일, 23일에 있을 잭슨홀 미팅을 앞두고 좀 혼조세 느낌이 좀 나왔었습니다. 지금 중요한 이슈죠. 22일, 23일 날 잭슨홀 미팅에서 파월이 어떠한 발언을 하냐, 이 결과에 따라서 증시는 또다시 추가적인 상승이냐 아니면 뭐 조정이냐 결과가 나올 것 같은데, 개인적으로는 뭐 크게 문제는 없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최근 파월의 입장들을 좀 본다라고 하면 긍정적인 금리 인하에 대한 긍정적인 반응이 계속적으로 나왔었죠. 그런 것들 봤어. 그리고 그 이후로 경제지표가 뭔가 크게 무너졌다라고 하면 이번 FOMC에서 뭔가 좀 발언이 바뀔 가능성이 좀 높다라고 생각을 하지만, 근데 최근 경제지표를 보면 딱 한 번 최근에 실업자 지표 그때 한번 그때 뭐 시장 급락 나왔을 때 있죠. 급락 나왔을 때 실업자 지표로 인해 뭐 급락이 나왔는데, 일단 그때 경제지표만 아니라고 하면 최근 경제지표들은 다 좋게 나왔었다. 그리고 이 다음에 있을, 그리고 9월에 있을 고용지표만 크게 무너지지 않는다라고 하면 그냥 예상치에 딱 부합되는 결과만 나오더라도 아마 파월의 스탠스가 좀 바뀌기는 어렵지 않을까, 만약에 않을까라는 좀 생각이 듭니다. 크게 뭐 걱정은 없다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일단 지금 시장에서 집중하고 있는 거는 23일, 22일, 23일 날 열리는 잭슨홀 미팅에서 파월이 어떠한 발언을 하냐가 일단 중요하겠죠. 지금까지는 계속적으로 금리 인하를 할 것이다. CPI가 2%대로 내려와야 되고 고용도 천천히 잡혀야 되고 이런 것들이 됐을 때 고무적으로 보면서 금리 인하를 계획을 잡고 있다라는 발언이 계속적으로 유지가 되는지 일단 이 부분을 좀 체크를 해봐야 되겠죠. 지금 시장은 결국에는 0.25냐 그 다음에 0.5냐 어떠한 금리 인하를 하냐가 일단 좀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일단 금리 인하를 할 것이고 0.25를 하냐 0.5를 하냐 이 둘 중 어떤 걸 하냐. 0.5를 하면 당연히 시장은 더 환호를 하겠죠. 0.25에 대한 기대감이 크니까 일단 이거에 대한 좀 힌트도 좀 나와주는지도 같이 한번 체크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 뭐 환율도 뭐 계속적으로 떨어져 주고 있고 국정은 나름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 다음에 뭐 테마를 좀 본다라고 하면 일단 코로나 테마도 지금 많이 올라갔죠. 얘네들은 이제 더 이상 뭔가 의미가 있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더 이상 볼 필요가 없는 테마라고 좀 생각이 들고, 그다음 바이오 몇몇, 로봇 몇몇, 그다음 반도체, 그다음 화장품, 이제 이런 애들이 좀 상승이 나와줬는데, 지금 테마를 좀 보면 알다시피 최근에 테마는 어땠나요? 코로나 테마나 아니면 해리스 테마, 이런 애들만 계속적으로 테마들이 형성이 됐었죠. 코로나 거의 근데 메인은 코로나 테마 위주로 형성이 됐었는데, 지금 좀 이번 금요일날 시장을 보면 알다시피 여러 가지 좀 테마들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바이오 애들도 조금씩 또다시 올라오고 있고, 바이오 애들도 예전에 계속 가던 뭐 리가켐 바이오, 그 다음에 뭐 알테오젠, 바이넥스 이런 애들만 올라오는 게 아니라 전체적으로 잡주도 포함 전체적으로 바이오 애들도 조금씩 상승 흐름을 만들어주고 있고, 그 다음 새로운 테마 로봇 애들도 또다시 조금씩 밑에서 올라오고 있죠. 조금씩 올라오고 있고, 그 다음 반도체 애들도 지금 추세가 좋은 애들은 또다시 상승 흐름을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화장품 쪽도 또다시 재료가 생기고 있고, 일단 이런 것들 봤을 때 알 수 있는 거는 테마가 조금씩 형성되고 있다. 새로운 테마가 형성되고 있고, 이러한 테마들이 형성이 되면 자연스럽게 이러한 코로나 테마들, 그 다음 뭐 비대면 관련주도 있죠. 코로나 테마들은 자연스럽게 힘이 빠질 가능성이 높다. 그러니까 이러한 테마들은 이번 주에는 좀 조심해야 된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얘네들은 좀 크게 빠지지 않는 이상은 좀 조심해야 될 테마이지 않나. 기술적 반등 또 빠질 때 한 번쯤 나오겠죠. 그럼 그때 가서 생각할 부분이지, 지금은 대부분 다 고가권이기 때문에 좀 보수적으로 보는 게 당연하다. 보더라도 타이트하게 봐야 되겠죠. 뭔가 길게 본다라기보다는 그냥 수익 나면 무조건 나간다 이러한 느낌 보는 게 낫고, 일단 지금은 이러한 테마들보다는 뭐 바이오, 반도체 이러한 테마 위주로 계속적으로 좀 집중을 해야 되는 시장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바이오, 반도체 이쪽 계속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이거 시간에는 제가 못 바꿨는데 일단 뭐 시간에서는 한농화성 이러한 전기차 화재 쪽으로 또 형성이 좀 됐네요. 전고체들 한농화성, 그다음 뭐 이수 스페셜티 케미컬 이런 애들 좀 형성이 됐고, 그 외에 뭐 코로나 애들, 한국 파마 얘네 좀 상승이 나왔는데 뭐 크게 볼 것들은 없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일단 계속 지금부터 집중해야 되는 거는 새로운 테마에 좀 집중을 해야 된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뭐 로봇, 전기차 화재, 뭐 그다음 바이오, 반도체 등등 이슈가 터지는 재료들 계속적으로 좀 관심 가지고 봐야 되겠죠. 일단 뉴스 좀 본다라고 하면 일단 뭐 아까도 계속 말씀드렸듯이 이번 주에 0.5냐 0.25냐 어떻게 금리 인하를 하냐, 거의 금리 인하는 기정사실화가 됐죠. 금리 인하는 거의 기정사실화가 됐고, 여기서 0.5가 된다라고 하면 시장은 더 크게 환호가 나올 겁니다. 일단 오히려 0.25가 되면 살짝 좀 실망매 실망 매물이라기보다는 금리 인하 했을 때 실질적으로 했을 때 실망 매물 좀 나올 수는 있겠죠. 일단 그걸 지금 당장 걱정하기는 이르다. 지금은 뭐 크게 걱정이 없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개인적으로 뭐 크게 뭐 걱정할 만한 부분이 없습니다. 지금은 제 입장에서는 크게 걱정할 부분은 없고, 그다음 골드만삭스 미국 침체 확률 20%로 하향, 뭐 8월 고용 좋으면 15%까지 뭐 내려간다, 뭐 이런 얘기가 나오는데, 당장 뭐 미국 침체 같은 경우에 당장 뭐 걱정할 부분은 아니라고 계속 말씀드렸듯이 말씀드립니다. 뭐 얘네들 카드 빚도 많다, 연체도 뭐 역대급이다, 이런 얘기들 계속 나오고 있는데 새로운 얘기들이 아니죠. 새로운 얘기들이 아니고 작년부터 계속적으로 미국의 부채는 얘기가 많았습니다. 미국이 천조국이라고 불리는 이유 중에 하나가 빚도 많은데 경제 성장률도 좋기 때문에 야 역시 미국인가 라는 얘기가 계속 좀 나오고 있었죠. 예전부터. 그러니까 새로운 이슈는 아니기 때문에 당장 미국 침체에 대한 걱정을 할 필요는 없다. 걱정을 하더라도 금리 인하를 하고 나서 하는 게 순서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때가 돼야 이런 경기 침체에 대한 악재가 조금씩 나와주면서 증시는 좀 조정을 받을 수 있겠죠. 지금은 좀 이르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지금은. 그다음 글로벌 증시 작년 11월 이후 가장 강력한 주간 상승. 딱 이 하락했을 때 분위기랑 또 지금 분위기 보면 어떤가요? 그냥 결국엔 언제 그랬냐는 듯이 증시는 또다시 올라가고 있습니다. 미국뿐만 아니라 국장도 마찬가지죠. 불과 2주 전인가요? 불과 2주, 딱 2주 전이었죠. 딱 저저번 주 월요일날 시장이 큰 폭으로 좀 하락이 됐었는데 딱 1주가 지났죠. 큰 폭의 하락이 나오고 나서 1주가 지난 지금 시점에서 또 보면 또 언제 그랬냐는 듯이 시장은 또다시 정상화로 돌아가고 있습니다. 일단 뭐 이 흐름이 뭐 계속적으로 유지가 될지 안 될지 뭐 모르겠지만 뭐 크게 뭔가 무너지지 않겠죠. 근데 항상 이런 그런 8월 5일날 투매 같은 게 나오면 항상 멘탈을 좀 잘 잡아야 된다라는 것을 좀 알 수가 있겠죠. 잡을 수 있으면 뭐 좋은 주식들도 잡아놔야 괜찮은 거고, 일단 그 부분 참고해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다음 뭐 폭락장 본 지 얼마나 됐다고 서학개미 기술주 3배 레버리지에 몰빵하고 있다. 반도체 2배, 테슬라 2배, 반도체 3배, 테슬라 2배 투자자의 33%는 또 뭐 한국인이라고 하네요. 그만큼 욕심이 점점 생긴다는 것이겠죠. 욕심이 점점 생긴다는 것이고, 일단 지금 잡은 사람들은 또 재미를 보겠죠. 재미를 볼 것이고, 결국에는 언제 매도하냐가 핵심이겠죠. 언제 매도하냐가 좀 핵심인 것 같고, 그다음 뭐 해리스 양자 가상 대결에서 트럼프의 4포인트 뭐 앞선다. 이건 뭐 계속적으로 나왔던 얘기들이죠. 계속적으로 나왔던 얘기들이기 때문에 뭐 크게 호재하기보다는 이쪽보다 뭐 어떻게 좀 조정이 나와주는지, 그리고 얘가 지금 이쪽 같은 경우에는 이제 대선 토론이 예정되어 있죠. 첫 토론이 예정되어 있는데 9월 20일인가요? 9월 달로 일단 알고 있는데, 일단 거기에 앞서 뭐 트럼프의 지지율이 좀 올라오는 뭔가 좀 이슈가 생겨주는지 그런 기대감이 좀 나와주는지도 같이 한번 체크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뭐 해리스 관련주들, 트럼프 관련주들 계속 좀 같이 봐야 되겠죠. TV 토론 대선 앞두고 나서, 대선 토론 앞두고 나서 일단 좀 어떻게 흘러가는지 계속 좀 관심을 가지고 봐야 됩니다. 이쪽 테마는 11월까지, 대선 전까지는 당연히 계속 관심을 가지고 봐야 되는 테마겠죠, 얘네들은. 그 다음에 엔비디아 지난 한 주간 19% 폭등, 뭐 반등 모멘텀 잡았다, 뭐 이런 뉴스 나오고 있었는데, 주말 동안 이런 국내 반도체 쪽 뉴스도 계속적으로 좀 나오고 있죠. 중국의 D램 반도체 사재기 이런 뉴스도 나와주면서 반도체 쪽 이슈가 계속 나와주는데, 지금 반도체 쪽은 추세가 좋은 애들 위주로, 중소형주들은 좋은 애들 위주로 큰 상승이 나오고 있습니다. 뭐 태성, 그 다음에 뭐 한미 반도체 이런 중소형주들 중에서는 얘네들이 좀 탄력이 강하고 나머지는 그냥 그저 그렇죠. 대형주 중에서는 여전히 SK하이닉스가 또다시 대장을 먹고 있습니다. 이쪽은 또다시 체크해봐야 될 건 뭐냐면 예전이랑 똑같아요. 예전에도 이런 말을 했었는데 얘네들의 상승이 나올 때 또다시 대형주의 상승이 나오냐, SK하이닉스 위주, SK하이닉스가 상승 나오면 뭐 한미 반도체, 그 다음 몇몇 애들 있죠. 뭐 YC, 태성 이런 애들 있죠. 이런 애들 위주로 그냥 상승이 나오냐, 이런 애들 위주로 상승이 나오냐, 아니면 예전처럼 중소형주, 그냥 전체적인 중소형주 테마주죠. 뭐 HBM 관련주들, 그다음 뭐 D램 관련주들, 뭐 on-device 관련주들, 아니면 유리기판 관련주들, 이렇게 좀 중소형주 관련주들이 전체적으로 좀 상승이 나오냐, 일단 어떻게 흘러가는지를 일단 좀 체크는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지금은 어떤가요? 지금은 추세 좋은 중소형주 몇몇 애들, 그 다음 SK하이닉스, 대형주 이렇게만 좀 큰 상승이 나오고 있죠. 나머지는 그냥 그저 그러한 움직임이 현재 나오고 있습니다. 이쪽은 앞으로 좀 어떻게 되는지 계속 좀 관심을 가지고 봐야 되겠죠. 관심 가지고 봐야 될 것 같고, 그 다음 뭐 민주당 대표의 이재명이 당선이 됐습니다. 역대 최고 득표율 85%라는데, 일단 다음 민주당 대선 후보로 이제 확정이 났죠. 확정이 났고, 일단 뭐 이번에 뉴스 보니까 이제 문 전 대통령이랑 또 회담이 있다 이런 얘기들이 또 계획이 있던데, 일단 그런 것도 해가지고 관련주들 뭐 한번 좀 상승이 나와주는지도 한번 체크해 볼 필요가 있겠죠. 그다음 한은 10월 첫 기준금리 인하, 내년 상반기 2%에 진입한다. 지금 부동산 가격이 오르는 이유죠. 부동산 가격이 오르는 이유이고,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이 현재 부동산 쪽에서도 먹고 있다. 부동산도 지금 특히 서울 주요 지역 같은 경우에는 계속적으로 점진적으로 오르고 있는 추세가 나오고 있죠. 결국엔 그런 것들이 오르는 이유가 금리 인하를 할 거라는 기대감 때문이겠죠. 미국이 할 것 같으니까 국내 한국도 한 번 나있구나라는 기대감, 그 기대감이 현재 부동산에까지 좀 펼쳐지고 있고, 부동산에서 펼쳐지면서 주식을 본다라고 하면 그 기대감이 국내 재개발까지도 좀 테마가 좀 형성되어 주는지도 한번 체크해 볼 필요가 있겠죠. 재개발 관련주들 뭐 좀 이슈가 나와주는지, 뭐 당장 본다기보다는 그러한 기대감까지도 일단 생각을 해볼 수가 있다라는 것을 한번 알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당장 뭐 체크할 필요는 없죠. 좀 더 활활 타올라야 되겠죠. 이 부분은 좀 더 이슈가 더 붙어줘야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뭐 사피온, 리벨리온 합병, 본계약 체결, 연내 출범 목표, 뭐 관련주는 SB 인베스트먼트가 있죠. 뭐 더 커진다라고 하면 DSC 인베스트먼트 이렇게 같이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다음 엠폭스 뉴스가 또 주말 동안 좀 나왔습니다. 뭐 확산을 막아야 된다, 못하면 전 세계적으로 위험하다, 이라는 얘기들이 나오고 있고, 아프리카에서 일단 많은 확진자와 사망자가 나오고 있네요. 지금 일단 엠폭스가 근데 결국에는 이쪽 엠폭스 관련주들이 지금 코로나 관련주들 다 엮여 있죠. 뭐 미코 바이오메드, 그 다음에 뭐 진원생명과학 등등 이런 다 엮여 있는데, 일단 이미 좀 다 기대감을 좀 많이 먹어가지고 일단 좀 위험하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어요. 일단 이쪽은 예전에 시장에서 좀 시장의 특징이 뉴스가 나오면 팔아라였죠. 일단 지금 좀 계속 좀 강해지고 있는 것 같은데 일단 이쪽은 좀 조심해야 된다. 진짜 이게 좀 큰 문제가 될 거였다면 미국이 먼저 무너졌겠죠. 미국이 먼저 무너졌을 거고, 일단 당장 집중해야 되는 테마는 아니다. 이미 기대감도 많이 먹었고 관련 주식들도 많이 올랐기 때문에 일단 얘네들은 좀 조심해서 봐야 된다. 뭐 아프리카가 아니라 이 확진자가 점점 더 어디까지 커지냐가 좀 중요하겠죠. 나라가 좀 중요할 듯 하고 계속 관심을 좀 가져야 됩니다. 근데 지금은 아니다 라고 좀 체크해 보시면 될 것 같고, 뭐 짜잘하게 뉴스들이 뭐 이것저것 많이 나왔습니다. 일단 근데 중요한 거는 크게 일단 시장은 뭐 문제는 없어 보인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크게 뭐 걱정할 만한 문제는 없어 보인다라고 생각이 들고, 그냥 좋은 섹터들, 좋은 주식들은 그냥 또 지금 자리에도 좀 담아도 그냥 뭐 나쁘지 않은 자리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일단 그 부분 참고해 보시면 될 것 같고, 오늘 장전 준비도 잘 하셔가지고 오늘도 수익을 많이 내시기를 응원하겠습니다. 긴 시간 시청해 주셔서.